뭐 식사는 다 하셨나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 고야드입니다. 이번 1차 프로젝트 시작해가지고 뭐 카카오톡으로 확인해서 따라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1차 프로젝트 간단하게 그냥 all kill로 끝내버렸고요. 바로 2차로 넘어갈게요. 2차는 뭐 100 만들었으니까 300 만들기 해볼게요. 형님들 그 새벽 축구 이번에 분석해봤는데 조합 확인은 GT08로 카톡 주시면 확인 가능해요. 카톡 한번 주세요, 형님들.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네, 이게 어제 배팅 내역인데 보시다시피 바로 all kill 해버렸습니다. 바로 넘어갈게요. 네, 그 새벽 축구 그라나다 레알 사라고사 경기가 있는데요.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최근에 2승 1무 2패 6득 6실점, 뭐 무난하죠. 미드에서 그 연결 라인이 좀 되게 안정적인 팀이에요. 근데 좀 골 결정력이 좀 아쉬워가지고, 예, 레알 사라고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부진해요. 1승 2무 2패 4득점 6실점. 부진하고 그냥 플레이도 다 불안하고 공격수는 꽤 괜찮아요. 근데 미드에서 그 패스하는 게 너무 그냥 최악입니다. 수비에서 그냥 어이없는 실책도 하고 그냥 답이 없어요. 예, 이거는 뭐 배당도 괜찮네요. 네, 그리고 포르투, 톤델라. 뭐 포르투는 뭐 거의 다 아실 것 같아요. 팀을 유명해가지고 최근에 5승 무패 14득 6실점. 공격 라인이 되게 좋아요, 포르투가. 미드랑 수비 그냥 전체적으로 탄탄하죠. 뭐 이제 톤델라 같은 경우에는 3승 1무 1패 7득 7실점. 이 수비가 좀 아쉽더라고요. 보니까 수비가 아쉽고 미드에서 그 좀 패스 성공률이나 그런 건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아요. 이번에 넘어갈게요. 네, 헤타페 빌바오. 이번에 최근에 지금 헤타페가 4연패를 했어요. 4연패를 하고 홈에서 좀 안정감이 많죠. 5승 1무 무패예요 지금 홈에서. 그리고 공격이 좀 날카롭긴 한데 그 마찬가지로 골 득점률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기복이 좀 심하고 이번에 그 비센테랑 마르켈이 부상이라서 출전 여부를 또 모르겠네요. 네, 빌바오는 최근 4승 3무 마찬가지로 무패네요. 공격력이 괜찮아요. 그리고 수비도 이번에 좀 포백으로 만들어서 안정감을 회복 중이고 지금 5경기 중에 지금 2골밖에 허용을 안 했어요. 3경기가 무실점이고. 근데 이번에 좀 이탈자가 좀 많더라고. 이케르, 오스카, 케파, 미켈 출전이 어렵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캉, 프랑스 캉 이제 뭐 공격력이 저조하고 그런데도 중위권 유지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이번에 주전 골키퍼가 결장이고 공중볼에 약간 장악 능력이 좀 뛰어나죠. 삼바의 활약이 저는 기대돼요. 한번 지금 제가 말한 거 다 기억해주세요. 네, 그리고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속 무패 상승세죠. 그냥 날아다니겠죠? 근데 원정에서 좀 기복이 있더라고. 경기력이 기복이 있어. 그래서 모르겠더라고요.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, 이번에 수비적인 팀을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좀 커요. 마르세유는 제가 봤을 때 초반에 기선을 잡는 게 좀 관건이겠죠. 네, 이렇게 또 2차 프로젝트 시작했는데, 이번에 저는 축구 또 올킬 할 것 같습니다. 네, 형님들 따라오시고 카톡 GT08로 한번 조합 확인해서 따라와 주세요.